마이크 하나에 의지한 순수한 영혼, 우리 김호중님이죠. 화려한 악기 구성 없이도 잔잔한 기타 선율 위에 가수님만의 목소리가 오롯이 담긴 무대에서 호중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으면요, 소름이 끼칩니다. 그리고 가수님 실물을 봤을 때 숨소리 하나까지 생생하게 들리는 거리에서 느껴지는 그 투명하고 맑은 눈방울, 그리고 단아한 모습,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. 콘서트 언제 또 볼 수 있을까요? 2026년도에는 호중님 콘서트 꼭 보는 게 우리 아리스의 소원입니다. 기교보다는 진심을 담아 나지막히 읊조리는 듯 노래하는 가수님의 모습 생각이 납니다. 정성스럽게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깊은 침묵과 감동 속에서 우리 호중님의 노래가 뿜어져 나왔죠. 노래가 끝나고 수줍게 미소 지으며 제 진심이 전해졌습니까? 라고 말했던 우리 호중님이 기억이 납니다. 가수님의 선한 영향력 덕분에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마음의 평화와 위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호중님 빨리 보고 싶습니다. 2026년도도 우리 호중님 만날 수 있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